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위키드 내한 뮤지컬을 보러 가는데요. 저는 뮤지컬을 본 적은 없었지만 위키드의 네임밸류와 아리아나 그란데를 향한 팬심으로 영화를 봤는데 참 재미있게 봤거든요. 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원작 뮤지컬도 궁금해졌는데 타이밍을 일부러 맞췄는지 이번에 내한 공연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기회다 라는 생각에 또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공연이 시작되는 칠월에 티켓팅을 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음. 이제 드디어 위키드를 보러 갑니다. 블루스퀘어 위키드. 아, 위키드. 와, 대박. 티켓팅을 먼저 해볼게요. 발권 완료. 이 층. 오늘 캐스트. 오, 어. 수전 줄, 와, 대박. 아. 좀 구경해볼까? 아, 티셔츠. 아, 어, 어, 그러니까 그거 귀엽다.
오, 이거 귀엽다, 얘는.
우와, 이것도 귀엽다. 우와, 여기도 있어. 어.
아, 나
아, 무대예요, 무대. 와.
이렇게 공연 관람을 했고요. 이제 후기를 자세하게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 전에 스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주로 영화랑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전 영화를 먼저 본 케이스기도 하지만 영화가 또 뮤지컬만큼 큰 인기를 끌었잖아요. 아무래도 보면서 영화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더라고요. 크게 네 가지 꼭지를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넘버, 무대 연출, 스토리, 각각 어떤 게 인상 깊었는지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굿즈랑 좌석 어땠는지 살짝 얘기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넘버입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넘버는 Popular였어요.
Popular, you're gonna be.
엥? Defying Gravity가 아니고? 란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게 워낙 극에서도 임팩트가 있고 또 명곡인 건 다 알잖아요. 그래서 뮤지컬에서 라이브로 들어보는 것도 너무 짜릿한 경험이었는데 이걸 베스트로 꼽는 게 너무 식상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도 영화보단 그 짜릿함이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아, 이게 뮤지컬이 별로란 얘기는 아닙니다. 우선 제가 제대로 된 뮤지컬 관람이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뮤지컬 발성이 이렇게 까랑까랑한지 몰랐거든요. 이건 매체의 특성 때문인 것 같긴 한데 뮤지컬 자체가 물리적인 한계 안에서 라이브로 전달되기 때문에 발성은 명확하고 행동은 과장될 수밖에 없잖아요.
반면에 영화는 미세한 감정이랑 동작을 프레임 안에 섬세하게 담을 수 있고 또 편집이란 도구가 있으니까 표현이 훨씬 자연스럽고 풍성해요. 게다가 이번에 영화에서 신시아 에리보라는 배우 자체가 가진 그 soulful함이 확실히 명곡을 더 명곡답게 만들어줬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럼 왜 Popular가 가장 인상적이었냐? 글린다라는 캐릭터 자체가 말괄량이 같은 성격이잖아요. 그걸 표현하려고 코트니 몬스바라는 배우가 자잘한 움직임을 엄청 많이 하고 대사도 빠른 데다가 거의 쉴 틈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게 Popular라는 넘버에서 극대화가 되는데요. 연기만 해도 숨이 차는데 그걸 노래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 깔끔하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장면에서 와, 진짜 대단하다 라는 감탄을 했다 보니까 유독 기억에 남는 넘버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대 연출인데요. 이건 단연코 Defying Gravity를 부를 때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뮤지컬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laughs> 뮤지컬 볼 바엔 차라리 영화 본다 주의였거든요. 왜냐면 뮤지컬은 물리적인 한계가 너무 명확한 반면에 영화는 그런 제약이 없으니까 당연히 더 풍성한 환경과 효과를 만들 수 있잖아요. 저한텐 그런 부분이 더 강한 영감과 자극으로 다가왔거든요. 근데 제가 콘서트 맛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현장감이 주는 매력에 빠졌고 또 오히려 그런 제약 속에서 어떤 창의적인 방법으로 색다름을 선사하고 시공간이나 장면을 전환할까라는 흥미로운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Defying Gravity를 부르는 장면에서 영화에서도 클라이막스답게 노을 지는 하늘을 뒤로 하고 검정색 망토를 펄럭이면서 공중을 날잖아요. 뮤지컬에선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되게 궁금했어요. 막 와이어를 타고 막 공중을 날겠지? 뭐 안개 같은 걸 막 쏠려나? 화려한 효과를 주로 상상했는데요. 오히려 선택과 집중이 돋보이는 심플하지만 되게 웅장한 연출을 했더라고요. 엘파바가 입고 있는 망토와 연결된 듯한 검정색 천이 무대 전체를 덮는데요. 그 덕에 불필요한 장치는 최대한 가려졌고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노래를 부르면서 무대 공간 꼭대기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엘파바 위로 별빛 모양의 스포트라이트를 딱 쏴서 그 인물한테만 시선이 고정되게 만들었어요. 빛과 어둠의 강한 대비가 만들어내는 그 집중감 때문에 영화만큼이나 극적인 장면으로 다가왔습니다. 관련해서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건 이런 무대 장치가 스토리 안에 자연스럽게 연결되었다는 점인데, 클라이막스로 가기 전에 이제 글린다가 엘파바한테 망토를 입혀주는 연기를 해요. 이걸 일부러 넣은 것도 엘파바의 앞길을 뭐 응원해주는 의미도 있었겠지만 엘파바가 날아오르는 연출이나 검정색 천이 무대를 뒤덮는 연출이 어색해 보이지 않게 단순하게 무대 장치가 아니라 흐름 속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기능하도록 했다는 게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토리인데요. 우정과 사랑 이야기부터 권력과 정치, 악인은 처음부터 악인인가 같은 이런 철학적인 이야기를 본질적으로 다루고도 있지만 일부 장면들에선 좀 충격을 받기도 했는데요. 일부는 아무래도 영화를 봤으니까 뮤지컬에서 스토리가 튀어도 그 사이를 메꿔주는 서사가 이미 머리에 있어서 어색함이 없이 봤어요. 근데 이 부부터는 확실히 엥? 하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물론 스토리의 중심이 엘파바랑 글린다이기 때문에 감정과 상황의 해석은 두 인물을 관점으로 설명하는데, 예를 들어 피에로가 일 부에서 엘파바랑 사자를 데리고 숲에 간 게 막 사랑에 빠질 정도의 임팩트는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동질감이나 연민 이런 감정으로 시작한 것 아니었던 것 같고, 뭐 어떤 내적 혼란이 있었길래 이 부에서 갑자기 파혼까지 결심을 하고 엘파바랑 도망을 간 거지? 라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아무래도 서사를 다 풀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런 관계의 축약이나 비약이 좀 많이 있었다. 그리고 가장 쇼킹했던 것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첫 번째는 네사가 영주가 되고 사실상 보크가 거의 네사의 시다바리가 <laughs> 되었더라고요. 근데 뭐 이거는 보크랑 그 고향을 이제 가둬뒀다는 게 큰 트리거였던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뭐 어쩌다가 엘파바의 도움으로 네사가 걷게 됐는데, 전 거기서 보크가 네사랑 다 같이 기뻐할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보크가 그럼 너 이제 내 도움 필요 없지? 나 글린다한테 고백해도 되지? 라고 얘기할 때 조금 충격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일 쇼킹했던 건 결말이었는데요. 아니, 거의 뭐 K 막장 드라마가 여기 있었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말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오즈가 엘파바의 아빠였다는 거예요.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딸을 그렇게 악의 근원으로 만들어 놓고 결국 죽음으로 이르게까지 하는 그런 역할을 본인이 한 거예요. 뭐 다행히 엘파바는 죽은 게 아니긴 했는데, 근데 그건 세상 사람들 아무도 모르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앵스러운 것들이 아예 빠지거나 설명을 또 해버리면 연결이 안 되기도 하고 너무 루즈해지긴 하잖아요. 아무래도 오즈의 마법사의 세계관을 가져와서 캐릭터에 없던 서사를 만들어주고 여섯 권 분량의 소설에서 매력적인 부분만 가져다가 이제 뮤지컬로 각색을 했다 보니까 어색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전 결과적으로만 보면 글린다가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베프랑 사랑하던 연인이 둘 다 죽었고 착한 마녀라는 그 프레임을 만들고 거기에 맞는 삶을 살게 됐다는 생각에 글린다가 이기적이고 얄밉고 막 엘파바를 위험에 빠뜨리는데 일조하기도 했지만 마지막엔 자기 반성도 하고 실질적인 악의 근원들을 차단하기도 했으니까요. 이런 고민이나 생각이 드는 거 보니까 글린다를 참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로 배우들이 잘 쌓아왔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짤막하게 굿즈랑 좌석 얘기를 할 건데요. 굿즈는 사실 별로 사고 싶은 게 없기도 하고 그냥 패스했는데 다 보고 나서 다시 보니까 프로그램 북이 있었더라고요. 우선 가격도 만 원밖에 안 했고 글도 많고 무대 사진도 있어서 고민 없이 샀습니다. 뭐 원작 작가가 쓴 편지라든지 위키드가 출간이 되고 이렇게 뮤지컬로 만들어졌는지 타임라인도 좀 볼 수 있었고요. 캐스팅된 배우들에 대한 설명, 이런 좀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공연 사진을 찍을 수가 없다 보니까 간직하고자 이제 사게 됐습니다. 그리고 좌석은 제가 브이아이피로 십구만 원을 주고 샀어요. 완전 맨 앞은 아니었고 십 열 안짝이었는데요. 망원경으로 안 봐도 배우들 얼굴이 다 보일 정도로 가깝더라고요. 그리고 한글 자막은 양 사이드에 두 개씩 배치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보다가 이건 이해가 안 된다 <laughs> 라는 거는 스크린을 보고 다시 무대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사이에 디테일한 무대 변화, 표정이라든지 동작 이런 것들을 놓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만족한 경험이었습니다. 뮤지컬을 다 보고 나니까 올해 말에 개봉할 영화 위키드 투가 기대가 되더라고요. 뮤지컬 이 부가 한 시간 정도였거든요. 영화는 아마 두 시간 이상일 거니까 뮤지컬에서 스토리의 비약에 있었던 부분들을 또 어떻게 촘촘하게 만들어줄 것인가, 또 마법을 부리는 장면들이 이 부에 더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걸 또 얼마나 화려하고 극적인 효과로 표현할 것인가, 이게 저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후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고요. 위키드 뮤지컬이나 영화를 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인상적이었는지 혹은 보실 예정이라면 어떤 게 가장 기대가 되시는지 댓글로 같이 얘기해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